안녕하세요. 오늘은 후스와 함께하는 잇테익스투 공략 영상입니다.
존스가
Hi hi.
자, 저, 네.
저번 화에 이어 이번엔 마지막 챕터인 다락방 챕터를 달려볼 건데요.
어.
자, 영상이 재밌을 것 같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Wish we didn't have to.
그러면 고고싱!
It'll be fine, May. You have a great voice.
자, 마지막 챕터 가봅시다.
자, 저는 방 캡틴 아메리카 방패 같은 능력이 생겼어요.
어?
Relax. I'm your greatest fan,
호스는 어,
어?
remember?
어, 노래를 부르는데 막?
Yes. Now, not so
어, 노래
<laughs>
sure.
부르는,
아니, 막 고함을 지르는데?
I promise not to laugh.
Thank you, Cody.
그러네요.
코디는 요 약간 그 메이는 노래를 불러요.
Encouraging.
X를 눌러주세요. 다락방의 문이 열렸습니다.
어, 뭐야?
약간 무대 느낌이네.
오!
<coughs> 오!
오.
처음부터 점프맨. 오, 뭐야.
착시 효과가 이게.
Why didn't I get a shield?
You got the greatest weapon of all.
오케이.
Your voice.
Oh, I'd trade it any time.
음향실 느낌으로. 오!
오, 오, 이걸 사네.
오! 오.
Never forget that.
자, 이렇게 가면은 점, 점, 대시.
길 따라서 가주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길 따라 쭉 가볼게요. 어, 뭐야.
어?
조준. 어, 뭐야.
아.
아, 소스, 내가 이걸, 내가 요거를, 그 벨트를 끊을 수가 있다. 이제 소스, 아, 해봐.
어.
And open sesame!
코디가 벨트를 끊고, 메이가 R을 해주면은 되는 형식인 것 같아요.
네.
여기 뭘까? 높은 음자리표가 그려져 있네.
어? 그럼 뭐 어떻게 한 거야?
어를, 이걸 꾹 누르면 돼, 그냥 처음부터.
아.
요게 그 게이지인 것 같아.
아.
노래를 잘 부르시네.
아, 노래를 하는 게 또 있네. 어, 이건 공격이고, 이건 그냥 노래고.
아, 그게 공격. 요건 뭐야?
아.
요게 뭐야?
Those C Ds look a bit too
어, 뭐야?
어?
warm to stand on.
아, 아.
가면 죽는 거야?
오, 멋있다.
아, 노래를 하면?
멋있네요. 어, 어. 겁나 빨리 하는 게 답이었네.
그러네. 오케이.
좋았다. 가자!
좋아.
점프, 점프, 대시.
메이는 공격 기술 느낌이고 코디는 방어 기술 느낌이에요.
오!
자, 요거는 뭘까?
여기 또 노래하는 거였네.
메이가 노래를 해야 되는데. 아, 하, 아! 한번 소리 질러봐.
어.
아! 코디가 그, 아니, 좀스 잠시만 기다려봐.
뭐가 돼요?
이제 코디가 여기 있어야 되거든? 좀스가 아!
오케이.
해봐. 뿌! 됐다.
오케이.
이럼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이, 아, 안 됐어. 어, 됐다. 어, 좋았어.
어, 됐네.
오케이.
아, 그런 거였구만.
음. 피지컬 있어야 돼요. 여기도 똑같은, 똑같은 방식으로 하는 것 같긴 해요.
같이 갑시다, 그러면.
아, 그러네. 그다음에, 어, 됐어. 조준이 있어요.
아, 조준이 있었네.
질러. 지금! 그렇지. 아!
그 다음 뭐야?
내가 던졌어.
아, 오케이. 됐어.
코디랑 같이. 어, 뭐야, 이거.
코인을 넣어야 되는 것 같은데?
코인을, 코인. 코인을 넣어봅시다. 어디, 어디에, 아, 여기구나.
야, 여기, 여기다가 넣어봐요.
나눠 넣었어. 어, 계속 넣는, 계속 넣으라고 하는데?
어? 몇 개를 넣어야 돼?
세 개 넣는 건가?
세 개 넣는 것 같아요.
어, 아!
오케이.
꼭 집어넣어야 되는구나. X. 너, 어, 아, 같이 들어가는.
아, 같이 들어가는 거였네.
뭐야, 어디로 가는 거야? 어.
자, 오, 점프맵이에요?
I wish my grandpa could
오, 타잔 점프네, 오랜만에.
He'd love it.
or hate it. He always told me to be careful.
어?
오, 음악 좋다.
Love of his life. Second to Grandpa.
They were the sweetest couple.
자,
Yeah, I miss him.
여기네. 좋았어. 어, 뭐야?
여기 소리 지르는 게 있어요.
어, 소리 좀. 아, 해봐. 좋았어. 여기에서는 메이가 안 되는 것 같거든? 어?
어, 소리 들어왔어.
아, 해봐.
점프 뛰어줄 것 같은데.
되네. 이건 뭐야?
This speaker has an antenna.
아, 초스, 아, 소리 질러볼래?
Connected to your microphone.
오! 이게 스피커야, 스피커. 오, 대박.
아, 그거 부수는 거였네.
가자!
부수면서 길을 여는 거였어.
부숴, 부숴, 부숴. 됐어.
그래서
저리 가세요. 됐다? 됐어요.
소리를 최대로 높이고.
소리를, 음량을.
자, 이제 갑니다.
가자! 차! 오! 왜 이래?
어, 방패막기 뭐야?
방패 막히?
어.
오!
여기 뭐예요?
오!
오케이. 지나가졌고요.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다.
어, 여기 또 무슨 퍼즐인데?
퍼즐이 나왔어요. 자, 이번엔 뇌지컬 후스. 한번 도전해보죠. 촌수는 오지 말아봐요.
네 가지 색깔이 있어요.
응. 오, 된다. 아! 미는 거구나, 저쪽에서.
반대 방향으로 하는 거였네.
네, 그러면 A 해주세요. 빨간색.
어디로 가야 되는데요, 지금?
지금 저기로 가야 되는 거야.
그러면 B만, D만 계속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D만, 아, D만 계속 해봐.
그 다음에 A,
아, 그 다음에, 아니, C. C 해봐.
C만 하면 그거 괜찮아요?
아니, 내가 막을 수 있어.
네.
좋았어. 또 C. 좋았어. 그 다음에 D, D. D, D, A, A.
A, 네.
좋았어. B,
최대한 도전을 좀 부탁해요.
A. 최대한 천천히 해요. A, A, O, B, D, D, D 두 번.
네.
아, 끝.
아,
됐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그럼 촌수는 어떻게 오지? 저 이거 따라가 볼게요. 이걸 따라가면 뭔가 촌수도 올 수 있는 방법이 나오지 않을까?
그러지 않을까요?
그지? 그지?
지금 보이곤 있어요. 저 위쪽에.
어? 끊어버려. 끊어버려.
아, 그러면 오케이.
끊어버려. 근데, 아, 됐다.
길이 생겼죠.
Arm there, Cody.
코디도 절로 가야 되네, 이제.
점프문이 생겼죠.
어?
좋아.
어? 저건 뭐지?
저 예전에 뭐 우주 챕터에서 봤던 그
노, 로봇이랑 비슷하게 생겼네.
Over here, May!
찌, 어, 됐다. 왜 이렇게 렉이 걸리냐?
그게
오, 대박.
Wow, definitely real.
소리 나는 거 봐. 오! 오, 대박!
A magnificent piece of art composed by a blob of clay.
여기 뭐 메이가 뭐 노래 부르는, 노래 부르는 거 있는데? 오. 가자.
오케이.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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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takes two, I, two. 이거 뭐 노래 부르는 거 있어.
오케이.
어디로 가? 여기 낚시였네.
여기.
낚시였네, 여기였네. 낚시야, 거기. 벌써 낚시였어요.
아, 낚시였어요? 일로 우리 올라온 거 아니에요? 아닌가? 여기 내려가 볼게요.
뭐야, 이거 피아노야?
Oh, wow! It's my old cassette player!
어? 어디로 가는 거야?
가보자. 뭔데?
뭔데? 뭔데 갑자기?
뭔데, 이게?
뭔데?
어, 뭐야? 뭐야?
어?
Hey, Cody! Give me a lift!
갈라졌,
I got it!
Are you sure?
어?
Trust me!
오.
I know how to turn knobs.
오케이. 이 정도 각도가 딱 좋아요. 이 정도 각도가 딱 좋아요. 여기가 문제인데, 여기가, 아, 저 위에 또 하나 있나 보네.
아, 그러네. 아, 여기로 가는 거.
아, 아, 여기 있구만.
Whoa, this is
뭐야?
뭐야, 이거?
trippy. I see you on a monitor.
어?
Keep your eyes on those knobs!
음. 하하하.
오케이.
야, 나 이제 조종법을 알았어.
어, 오케이. 그래. 야, 너무, 너무 낮아, 지금 뭐야? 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오랄랄랄랄랄.
오!
됐지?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왔어요.
드디어.
드디어 왔어요. 이건 뭐야?
뭐. 뭐. 뭐야.
아, 여기, 여기, 자, 오세요. 점프대?
음.
아, 아.
아, 아, 아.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어?
오케이, 됐다.
<laughs> 진짜.
너무 빨리 가지 마, 너무 빨리 가지 마. 천천히, 천천히 가, 천천히.
오빠!
됐어.
오빠! 오빠! 오빠!
오케이.
빡!
What's that?
갑시다.
오케이.
Microphone?
I think so.
오!
어, 왜 죽었어요?
Well, okay.
몰라.
The book said we need mics to prep the
어, 뭐 열렸는데?
핫팩.
stage.
어, 깜깜해.
어, 뭐야. 뭐야, 저놈.
그냥 가는 거야?
노래 불러봐. 노래 불러봐. 처리해야 되는 것 같아.
어, 자, 오랜만에 닌자 점프 나왔어요.
오랜만에 나왔네요. 노래. 근데,
어? 아, 노래했는데 왜 잡아먹혔어? 가서, 오케이. 아, 노래하고 현혹을 시킨 다음에,
Oh, you gave me an opening with your, uh, hypnotic voice.
어디로 가야 돼?
Oh, come on.
여기네. 오씨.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오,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 오, 예! 한니컷 당했는데? 어. 내가 좀 더 가까이 이렇게 줬어. 오케이? 약간.
아, 이때 노래 부를 때 공격해야 되는 거네.
아, 잠시만. 따!
오케이.
고고. 오케이. 또씨! 어, 뭐냐?
자, 이제 시작하자.
가자. 가자! 됐어. 뱀 겁나 세네. 오, 진짜. 다 물리치고 가야 된다고?
빨리 가요, 그냥?
그냥. 어, 뭐야, 촌수는 그냥 뱀을 조정하잖아. 너무 사기적이야, 뭔가. 아,
아, 여기,
촌수 나랑 같이, 아, 아 하면서 가자, 오케이?
그래야 되겠네.
나랑 같이, 어, 오케이.
내가 먼저 가는 게 나아. 나 따라와, 바로.
어. 좋아, 좋아, 좋아. 됐어. 자, 이제, 절로 가는 거야, 절로.
내가 먼저 가는 게 나아.
<coughs> 점프해서 가야 돼.
나이스. 싸워 가자. 안 돼.
이거, 이거 잡아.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 이제 좀 익숙해지는구만.
응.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이거 근데 다락방 챕터 맞아요?
어. 아, 조스!
희한하네.
잠시만!
뭐야?
이것만 하자. 안녕하세요, 아니에요. 끝난 거 아니에요.
이거 뭔데? 어, 이거 어떻게 도망치는 거야?
무빙을 쳐야 될 거. 좋아.
와.
어!
어.
나 살았어, 나 살았어.
오케이.
어, 잠시만. 얼! 가요, 가자!
자, 뱀을 따라서 가고 있는데, 아, 마이크지, 마이크.
근데 이거 사실 마이크, 아니, 마이크 아니야?
마이크 뱀이지.
어, 안 돼.
어, 바로
너 왜 이렇게 못해?
보이질 않아. 이거 뭐 어디야? 어딨어? 어, 바로 죽어. <laughs> 바로 죽어버렸네. 뭐야?
나 왜 죽었어?
I'm having my breathing thing.
It's getting closer!
너,
어?
뭔데?
Must be that book's fault.
I think we're the ones who killed those snakes!
재밌어?
<laughs>
뭐야? 아, 이거 초연타다. 저도 X 연타!
오케이. 문 닫아버리기. 문을 닫아버리기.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됐다, 됐다. 한, 이거 한 방에 성공했네.
Oh, that was a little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잇테이크투 영상 마지막 화의 전화 였습니다.
그러면,
자, 마지막 화를 기대해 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다음 화를 봐요. 안녕!
안녕.